자, 이제 컬러를 입힐 건데요.
네.
이 레드와인 매니큐어와 물을 100대1로 희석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한 방울 짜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희석을 좀 해봐요.
오, 와.
이렇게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하면서 보시면서 이제 아, 나 이 정도 핑크 괜찮아 하면 그냥 거기서 스탑.
와.
찬물로 그냥 느슨하게 그냥 살짝 헹궈내시면 딱 컬러가 퍼펙트하게 딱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아, 이번엔 그러면 샴푸나 트리트먼트 쓰지 말고요?
네, 샴푸나 트리트먼트를 쓰면 색깔이 더 빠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쓰지 마세요. 네, 물로만 헹궈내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빈티지 핑크 공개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짠!
와, 처음 봤어요.
오!
와! 오, 예쁘다!
명품과 장인정신의 나라 이태리. 1946년 창립 이후 아름다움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Made in Italy. 성분 선택부터 배합까지. 이태리 현지 생산 오리지널 제품.